존경하는 불기둥TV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계좌에 불기둥을 팍팍 꽂아드릴 최교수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드디어 온 매수 기회 금양 세계 1위 됩니다 라는 내용으로 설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인 영상 시작에 앞서서 현재 종가 베팅 무료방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 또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 주셔가지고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제가 댓글에다가 종가 베팅 무료방 주소 링크를 이렇게 달아놨으니까 이거 클릭하시고 여러분들 입장을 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즘에 워낙 뭐 불법 리딩방 이런 것들이 많다 보니까는 무료라고 하면은 일단 의심부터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시는데, 저는 뭐 진짜 무료가 맞기 때문에 무료 맞아요 라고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는 거고, 굳이 여러분들한테 뭐를 바꾸자 라고 하면은 저는 구독자 전용으로 지금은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구독해 주시고 불기둥 TV를 구독해 주시고 입장을 해 주시면은 정말 무료로 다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의심 갖지 마시고 오셔가지고 우리 다 같이 이런 불기둥 계좌를 좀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요즘 뭐 저는 뭐 불법적인 거를 하는 거를 굉장히 싫어하는 사람이고, 저는 여러분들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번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저는 콩밥을 굉장히 싫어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불법적인 일은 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무료니까 믿고 입장을 하셔서 우리 다 같이 좋은 수익을 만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뭐 오늘 금양 같은 경우에도 분명히 아쉬움을 갖고 계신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뭐 21%까지 상승이 나왔다가 지금은 뭐 8%대까지 윗꼬리 달고 내려왔기 때문에 아우 좀 아쉽다라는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지금 뭐 특별하게 여러분들이 의미 부여를 할 필요는 없어요. 사실 뭐 금양이 3만원 돌파, 뭐 4만원 돌파, 그리고 뭐 5만원 돌파 이런 것들에 대해서 중요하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좀 더 넓게 보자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결국에는 금양 같은 경우에도 4695 배터리가 양산이 되고 공급 계약이 앞으로 줄줄줄줄 계속해서 나온다라고 하면은 3만원 당연히 그 이상 갈 수 있고, 4만원 당연히 그 이상 갈 수 있고, 5만원 당연히 그 이상 갈 수 있고, 뭐 7만원 당연히 그 이상도 갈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뭐 21% 상승이 나왔다가 윗꼬리 달고 뭐 8%에 뭐 어떻게 됐고 뭐 6%에 마감이 되고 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실 필요 없이 좀 더 넓게 4695 배터리가 나오면은 3만원이 됐든 4만원이 됐든 5만원이 됐든 7만원이 됐든 그 주가는 너무나도 싸기 때문에 좀 더 여유를 가지고 넓게 보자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좀 그래도 너무 의미 부여를 안 하면은 뭐야 좀 의미 부여 좀 해줘 라고 생각을 하시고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그래도 제가 오늘 윗꼬리 나온 거에 대해서 조금의 의미 부여를 좀 여러분들한테 해보자 라고 말씀을 드리면은, 결국에는 뭐 7만원, 8만원, 9만원 이 위에서 갖고 계신 분들도 뭐 제 구독자가 아니더라도 여기서 갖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으실 거예요. 어딘가에 분명히 있겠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은 결국에는 이 바닥권에서 이마만큼 21%의 급등이 나왔을 때 여기서 갖고 계신 분들은 분명히 매도로 하신 분들도 굉장히 상당수가 될 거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왜? 내가 7, 8만원, 9만원 뭐 여기서 물려 있다가 바닥권에서 오늘 21% 급등이네, 아우 이거 보기 싫다, 그냥 팔아야겠다 라고 하면서 매도를 하신 분들도 분명히 많이 계실 거예요. 근데 저는 오히려 그런 분들한테 좀 감사합니다 라는 얘기, thank you 이런 얘기를 좀 해드리고 싶어요. 왜냐면은 지금 같은 경우 이 매물대가 굉장히 7만원 위에서 매물대가 두텁다 보니까는 결국에는 윗꼬리 달고 매도 물량이 많으면은 당연히 윗꼬리 달고 내려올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 거는 여기서 매물대 매도를 했기 때문에 매도를 한 사람들 때문에 매물대가 그 전보다는 훨씬 더 가벼워졌다, 얇아졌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즉 이 얘기가 뭐냐면은 결국 다음에 상승이 나왔을 때는 좀 더 탄력적이고 좀 더 안정적으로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굳이 저는 우리가 뭐 4695 배터리에 대해서 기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의 뭐 윗꼬리 달고 내려온 거 크게 여러분들 의미 부여를 할 필요가 없다. 어차피 여기서 매도 물량 한번 다 털어내고 다음 상승이 나왔을 때는 훨씬 더 안정적이고 폭발적으로 상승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러면은 우리한테는 훨씬 더 thank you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해되시죠? 이게 매도 매물대가 두꺼우면은 뭔가 주가를 올리려고 해도 매도하려고 하는 사람이 많으면은 잘 못 올라요. 맞잖아요. 내가 만약에 볼펜을 팔려고 해요. 볼펜을 팔려고 하는데 볼펜을 이 팔려고 하는 사람들이 살려고 하는 사람들보다도 훨씬 더 많다. 그러면은 내가 팔고 있는 볼펜이 여러분들 잘 팔릴까요? 안 팔리겠죠. 팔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으면은. 그거랑 마찬가지로 지금은 여기 갖고 계신 분들 중에서 팔려고 하는 사람들이 여기서 다 팔아 제꼈기 때문에 결국에는 다음 상승이 나왔을 때는 조금 더 안정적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다. 이게 어떻게 보면은 뭐 장사로 하면은 수요와 공급 이런 거를 좀 따질 수 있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히려 지금의 어느 정도 매도 물량을 한번 털어주고 가는 것도 저는 뭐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크게 여러분들이 걱정을 하실 필요는 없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뭐 금양 같은 경우 제가 어제도 좀 한번 설명을 드렸지만 4695 배터리 이제는 어떻게 보면은 시작일 뿐이다. 앞으로는 4695 배터리 관련해서 공급 이슈가 계속해서 좀 나올 수밖에 없다. 결국에는 공급 이슈가 나온다라고 하는 거는 호재성 기사는 앞으로 4695 관련해서는 지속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는데, 이 사우디 GCC 랩 테크니컬 서비스 같은 경우에도 1376억 원 규모, 어떻게 보면은 뭐 조금 좀 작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는 있지만 그래도 지금은 어떻게 보면은 첫 출발을 이제 금양이 4695를 가지고 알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오히려 이제 앞으로는 4695, 최근에는 뭐 2170 관련해서 뭐 배터리 얘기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기는 했지만 4695까지 나와줬다라고 하는 거는 4695 관련해서 앞으로 더 호재성 기사가 나올 수밖에 없다. 그러면은 금양 같은 경우에도 결국에는 기장 공장을 완벽하게 좀 완공을 빨리 시킨 다음에 이거를 좀 어느 정도 안정적으로 운영이 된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좋은 뉴스들은 줄줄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첫 시작이 좀 어려울 수도 있었던 건데 금양이 그거를 어떻게 보면 잘 출발을 생각했던 것보다는 조금 늦어진 시기도 분명히 있기는 했지만 그래도 첫 단추를 잘 깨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금양 같은 경우에도 지금 4695 배터리 첫 해외 공급 계약 체결이 된 거잖아요. 그러면은 LG 엔솔도 그렇고 그 다음에 삼성 SDI도 그렇고 그 다음에 SK온도 그렇고 지금은 다 4680이잖아요. 이 국내 3대 기업이 못해낸 거를 금양이 해냈다 라고 어느 정도는 지금 증명이 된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에는 저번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내가 돈이 없다라고 하더라도 기술력을 갖고 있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뭐 돈을 싸들고 투자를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 기술력을 믿는 만큼 여러분들이 좀 차분하게 더 보셔도 좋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말이 조금 빨랐나요, 여러분들? 저도 이게 좀 얘기를 하다 보면은 좀 말이 좀 빨라지고 차분하게 좀 얘기를 하고 싶은데 조금 말을 하다 보면 저도 뭐 기분 좋은 호재가 나왔기 때문에 뭐 흥분을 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laughs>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종가 베팅 무료방 같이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뭐 금양 기다리는 와중에 금양 같은 경우에도 제가 뭐 추가적으로 매수를 해야 될 자리에서는 당연히 뭐 실시간으로 말씀을 드릴 거고, 금양 플러스 알파에 우리가 좋은 수익적인 부분을 잘 만들면서 또 어떻게 보면 수익을 극대화시키는 것도 중요하잖아요. 사실 뭐 금양이든 뭐가 됐든지 간에 내가 돈 버는 게 가장 중요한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오셔가지고 좀 수익을 극대화시킬 필요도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이해되셨죠, 여러분들? 자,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